저의 그 오래된 절친 후배입니다. 이름은 박능억인데 지금은 뭐 양봉하고 있지만 <laughs> 안 해본 일이 없는 사람들이에요. 다 백전노장들인데 <laughs> 뭐 자꾸 얘기하면 그럴 할 것이고, 일단 이제 뭐 <laughs> 여러분 앞에 <laughs> 소개해가지고 <laughs> 이래저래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양봉업계의 <laughs> 새로운 별 신성입니다. 그죠? <laughs> 새로운 별 박능억 사장님을 소개합니다. 자, 박능억 사장님 이리 오세요. 좀 마이크 쥐고, 요거 치세요. 쥐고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박능억이라 합니다.
답니까?
예.
그 뭐 하고 있는 거 이런 거 얘기하세요. 뭐 하고 싶은 얘기.
저는 한 양봉한 지 한 3년 정도 됐습니다. 전에는 다른 사업을 하다가 우연히 양봉을 하게 돼서 지금 한 3년 지났는데 너무 재밌고 지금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끝났습니까? 간단하네. 어디 가려고 겁납니까? 이거 수가 있지. 응? 좀 이따가 이 마이크 바꿔가 한다니까. 저건 저게 맨날 망한 사장님.
네.
<laughs> 내 미리 얘기를 했거든. 맨날 망한 사장. <laughs> 자, 그건 그렇고 여기는 방송이 노래 방송이다. 일단은 노래 방송인데 <laughs> 형님 대목에 뭐 저 벌꿀 좀 팔아주소 걔가 이래 걸쳐놓고 한번 뒤에 한번 보세요. 내가 지금 이 칼 군번입니까? 군번이. 그 왜 안 <laughs> 그래 오세요. 그 평소에 노래 뭐 하는 거 있어요?
노래를 너무 못해서.
아 그래. 뭐 여기는 노래 잘하는 사람 오면 싫어해. 노래 모래가 막 깨지고 돼지 목 따는 소리 나오고 끼끼끼끼 하면 굉장히 좋아하신다고. 자기들보다 이 노래 잘하는 분만 다 와가 있는데 자기보다 잘해버리면 저거는 사람이 아니다. 인간이 아니다. 저거는 신이다. 우리 같이 거래하지 말자 이래 나와요. 알았어요?
알겠습니다.
그래 노래 뭐 하면 할래요? 짜더라 생각해야 됩니까?
가곡 하나 하겠습니다.
가곡을 뭡니까?
예. 일출봉에.
일출봉.
예.
어휴, 잘 나갑니다. 뭐 대학 다닐 때 어디 뭐 성악했어요?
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합창단을 했습니다.
그래요. 일출봉 노래. 어느 고등학교인데?
경북 의성에 있는 금성고등학교입니다.
됐습니다. <laughs> 금성면이네.
예.
그때 반주가 없습니다. 아, 예, 참. 귀한 걸 하려고 하네.
기다림이지.
이거 맞죠? 자, 잠깐만. 요 가사가 나오는 요쪽으로 보고 불러도 됩니다. 내가 요 해놓고 저리 갈 테니까.
예.
네?
예.
그럼 요걸 주보세요. 요리 지어야 되겠죠? 그래, 뭘 넘어가게. 자, 들어봅시다.
일출봉에 해 뜨거든 날 불러주오. 월출봉에 달 뜨거든 날 불러주오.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 오지 않고 물레 소리 빨래 소리에 눈물 흘렸네. 봉덕사에 종 울리며 날 불러주오. 저 바다에 바람 불면서 날 불러주오.
기다려도 기다려도 이모지 않고 파도 소리 물새 소리에 눈물 흘렸네.
여기 그 MC가 이리 나오세요 하기 전에는 그 자리 원래 있던 자리 가만히 있어.
예.
알았어요?
예, 알겠습니다.
오늘 말 안 들으면 막 비 오는 날 먼지가 폭신폭신 나도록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
예.
근데 이제 노래 그 가곡은 잘했는데 <laughs> 여기가 아니 트로트 내지는 가요교실에 와가지고 가곡을 부른다.
예.
이야, 이거 진짜 좀 맞아야 될 일인데 한번 봐줍니다.
예.
대신에 그 이 가요 부를 줄 아는 거 얘기하세요.
가요를 너무 몰라서.
뭐 옛날에 한 잔 먹고 하는 거 그거.
땡벌.
아, 땡벌 좋아요. 적어주세요. 땡벌. 아, 땡벌 좋지. 땡벌 뭐 반주 좋고 가리. 아, 예. 좋습니다. 이거 이 금영 노래방에 이거 반주기 때문에 반주 빵빵하기가 좋습니다.
예.
자, 한번 해봅시다. 열심히 부르세요. 잘 부르려고 하지 마. 잘 부르면 좀 싫어 여기는. 알았어요?
예.
자, 땡벌 앵콜 들이대스.
아, 당신은 못 믿을 사람. 당신은 철없는 사람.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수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. 오늘은 들국화, 내일은 장미꽃 되다가 잠이 들겠지.
대부분 씨발 뭘 죽이보려면 이따위로 부를 겁니까 진짜로. 자, 이게 오랜만에 하도 하니까.
예.
그러면 좋습니다. 내가 이거 찾지 말고 왜 나와? 악보 있는 거 줄 테니까 하세요.
예. 악보 있는 거 뭐죠?
요 땡벌.
땡벌 막 다른 거 합시다.
<laughs> 땡벌 하세요 그냥.
<laughs> 땡벌 하니까 너무 어려워요.
해. 아니 반주 보고 요 악보 보면 돼. 그 뭐 하려고? <laughs> 아이, 늑대를 피하면 호랑이를 많이 한다. 그냥 하지. 잘하고 싶은가 보다. 찬송가 할래?
<laughs> 아니요.
찬송가 28장 할래?
찬스.
울어도 못하네 이런 거.
아니요.
아, 빨리 말 거야 얘기해.
아, 독도는 우리 땅.
<laughs> 그게 더 어려울 텐데. <laughs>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<laughs> 제목을 다 모르니까.
아까 이 노래 부르는데 노래말이 당신은 못 믿을 사람, 당신은 나쁜 사람 이러길래 <laughs> 본인 보고 하는 얘기는 아니겠지.
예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그런 노래가. <laughs> 독도는 우리 땅이지.
예.
자, 이거 그 반주만 있으면 돼요.
나 노래 있어야죠.
아, 그래. 가사는 있는데 이거 악보 없어도 되냐고.
예. 있어야죠.
아, 악보 없는데. 기본이라서 악보 없어요. 없잖아. 예?
없어요. 그냥 합시다.
그냥 좋은 말 할 때 쳐버리자.
<laughs> 예.
자, 독도는 너희 땅. 자,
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.
반주도 말고.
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경상북도 울릉군 남면도동 1번지 동경 3 북이 3 평균기온 12도 강수량은 1300 독도는 우리 땅. 오징어 꼴뚜기 대구 명태 연어알 물새알 37만 평방미터 우물 하나 분하고 독도는 우리. 지증왕 30년 지증왕 30년 섬 따라 우산국 세종신문 지리지 50페이지 셋째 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일본 땅 독도는 우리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. 신라장군 이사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라 땅이라 우리 땅. 이거 노래 연습 많이
그런데 오늘 그 이 가사가 딱 맞네.
예?
그 신라장군 이사부가 이 노래 듣고 <laughs> 지하에서 웃기는 웃겠다.
예.
<laughs> 사람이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어요. 늑대를 피하면 호랑이를 만난다. 요거 피하면 좀 낫지 싶어도 더한 놈 만난단 말이야. 내가 볼 때는 아까 땡벌 내가 가려주는 대로 하면 잘 될 텐데 <laughs> 그 다음에 배신 땡겨가지고 자 어떻게 나오고 한번 보자 그래 또. 조금 전에 뭐 해서 우리 땡벌 자 땡벌 자 이거 해보세요. 자 딱 보고.
아, 당신은 못 믿을 사람. 아, 당신은 철없는 사람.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순 없지만 마음 하나는 오늘 밤 내일 지금 지금 되다가 잠이 들겠지. 난 이제 지키서 땡벌 땡벌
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땡벌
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 너무너무 길어요.
땡벌 땡벌. 옛날 말고 작가가 화나야 땡벌 왜 신발 이런가.
그래 보고 상이네.
아, 당신 사랑. 아, 당신은 모를 수 돌아서면 마음이 걸리 마음 하나는 단 한 사람 바람이 맴돌다가 또 맴돌다 기웃기웃 기웃대다가 잠이 들겠지. 난 잊으셨어요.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. 땡벌 땡벌 혼자 <laughs> 너무너무 좋아. 당신 몸만 땡벌 땡벌 당신은 나를 땡벌 땡 혼자서 너무 길어요. 당신을 사랑해요. 땡벌 땡벌 당신이 좋아 땡벌 땡 밉지만 당신 사랑해.
자.